우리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군주를 꼽으라면 주저없이 한 인물을 떠올리곤 합니다. 바로 백성을 위해 한글을 창제하고 과학과 문화를 꽃피웠던 세종대왕이죠. 하지만 그 찬란한 업적 뒤에 가려진 그의 삶은 평생을 따라다닌 고통스러운 질병의 그림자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사십 대 후반에는 시력을 거의 잃을 지경에 이르렀고 끊임없는 통증과 싸워야만 했죠. 과연 이 모든 것은 한나라의 운명을 짊어진 군주의 비극적인 숙명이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한 위대한 군왕의 인간적인 고뇌를 조금 다른 관점에서 따라가 보려 합니다. 놀랍게도 그의 운명을 담은 설계도, 즉 사주팔자를 들여다보면 이 모든 고통의 그림자가 처음부터 짙게 드리워져 있었다는 해석이 존재합니다. 물론 이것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당대 사람들의 시선으로 그의 삶을 이해하는 흥미로운 열쇠가 되어줄 수는 있을 겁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세종대왕은 언제나 근엄하고 지혜로운 모습으로 빛나는 존재였습니다. 그의 손에서 백성을 위한 훈민정음이 탄생했고 장영실과 같은 인재를 등용해 하늘의 움직임을 읽는 혼천의와 시간을 알리는 앙부일구를 만들어냈죠. 그가 펼친 정책들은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한 줄기 빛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빛이 강렬해질수록 정작 그 자신의 몸에는 병마라는 짙은 그늘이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실록의 기록을 보면 그의 건강 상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물을 아무리 마셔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 소갈증, 즉 오늘날의 당뇨병은 그를 평생 괴롭혔고 밤낮으로 책과 씨름했던 그의 눈은 점점 빛을 잃어갔습니다. 여기에 그를 잠 못 들게 했던 극심한 피부병과 각종 종기까지 그야말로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 불릴 정도였죠. 위대한 성군이기 이전에 그 역시 고통을 느끼는 한 명의 인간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대체 이토록 총명하고 위대했던 군주는 이토록 병약한 몸을 가져야만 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당시 시대의 중요한 가치관이었던 사주명리학이라는 독특한 렌즈를 통해 그의 운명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주팔자란 한 사람이 태어난 연월일시, 즉 네 개의 기둥과 여덟 글자를 통해 타고난 기운과 운명의 흐름을 분석하는 동양의 오랜 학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미신을 넘어 한 사람의 기질과 건강, 삶의 방향성을 이해하려는 시대적 지혜가 담긴 틀이었죠. 세종대왕의 사주를 당대의 관점에서 분석해보면 한 가지 두드러지는 특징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바로 오행 중 흙, 토, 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고 이를 조절해줄 물, 수, 의 기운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구조였다는 점입니다.
마치 비옥해야 할 땅에 물이 부족해 바싹 메마르고 굳어버린 것과 같은 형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명리학에서 과도한 흙의 기운은 비장과 위장, 즉 소화계통에 부담을 주고 몸에 불필요한 열을 쌓이게 만드는 원인으로 지목되곤 했습니다. 반대로 생명력과 순환을 상징하는 물의 기운이 부족하면 몸에 열을 식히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기능이 약해진다고 보았죠. 이는 신장과 방광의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이러한 기운의 불균형은 세종을 평생 괴롭혔던 질병들과 놀랍도록 맞닿아 있습니다. 몸에 쌓인 열은 눈의 질환이나 피부병으로 나타나기 쉽고 소화계통의 문제는 영양 불균형과 당뇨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당시의 시각이었던 셈입니다. 물론 이것이 그의 병약함을 설명하는 유일한 정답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의 타고난 체질이 특정 질병에 유독 취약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단서가 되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사주팔자의 해석이 그의 식습관 경향성과도 깊은 연관을 맺고 있다는 점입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기름지고 단 음식을 선호하는 경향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죠. 마치 메마른 땅이 기름진 거름을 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조선왕조실록에는 그의 유별난 식성을 짐작하게 하는 기록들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이 기록들은 그의 병약함이 단순히 타고난 운명만이 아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기록 속에 남겨진 인간 세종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어의들의 간곡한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가 끝까지 포기하지 못했던 음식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그의 수라상에 올랐던 음식들은 그의 건강에 약이 되었을까요? 아니면 독이 되었을까요? 이제 우리는 그의 삶을 더욱 깊숙이 파고들어 위대한 성군의 업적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욕망과 고뇌의 흔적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타고난 운명의 그림자와 스스로 만든 습관의 결과가 뒤얽힌 그의 삶 속에서 우리는 시대를 초월한 깊은 통찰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운명의 그림자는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놀랍게도 당시 사람들의 관점으로 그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하나의 열쇠가 존재합니다. 바로 한 사람의 생년월일시를 바탕으로 삶의 길흉화복을 점쳤던 사주팔자라는 개념이죠. 오늘날의 시선으로는 미신이라 치부할 수도 있지만 이것이 국가의 중대사까지 좌우했던 시대의 안경을 쓰고 보면 아주 흥미로운 지점들이 발견됩니다. 세종의 사주를 당대의 관점으로 풀이하면 마치 아주 비옥하지만 물기가 바싹 마른 넓은 대지와 같은 형상이었다고 합니다.
만물을 키워낼 수 있는 거대한 흙, 토의 기운은 넘쳐났지만 정작 그 생명력을 원활하게 순환시켜줄 물, 수의 기운이 절대적으로 부족했던 것이죠. 이런 기운의 쏠림 현상은 건강 문제와 직결될 수 있다고 봤는데요. 과도한 흙의 기운은 소화계통에 끊임없는 부담을 주어 오늘날의 당뇨와 유사한 소갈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실제로 세종은 평생 소갈증으로 엄청난 고통을 겪었습니다. 놀랍게도 부족했던 물의 기운은 인체의 혈액과 진액을 관장한다고 해석되었는데 이 기운이 메마르면 눈이 침침해지고 피부에 병이 생기기 쉽다고 봤습니다. 그가 말년에 이르러 시력을 거의 잃고 잦은 종기로 고생했던 기록과 기묘하게 맞물리는 부분이죠. 물론 이것이 그의 삶 전체를 결정지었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타고난 기질 자체가 특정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었다면 그의 일상적인 선택들은 어땠을까요? 바로 여기에 운명의 그림자를 더욱 짙게 만든 또 다른 열쇠, 그의 식습관이 등장합니다. 조선왕조실록은 위대한 군주의 식탁을 놀라울 만큼 솔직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종은 우리가 상상하는 성군의 이미지와는 조금 다르게 대단한 육식주의자였다고 합니다. 그의 수라상에는 기름진 고기 반찬이 빠지는 날이 거의 없었으며 하루라도 고기를 먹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을 정도라고 말할 만큼 육식을 즐겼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식성이 과도한 업무와 스트레스, 그리고 야근이라는 습관과 결합하면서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점입니다. 특히 밤늦도록 국정을 돌보며 학문에 몰두할 때면 허기를 달래기 위한 야참은 그의 지친 심신을 위로하는 유일한 친구와도 같았습니다. 떡이나 면, 그리고 고기 같은 야식들은 그의 타고난 체질적 약점을 더욱 악화시키는 촉매제가 되었을 겁니다. 당대 최고의 의술을 책임지던 어의들이라고 해서 이런 상황을 몰랐을 리가 없죠. 신하들과 어의들은 왕의 건강을 염려하며 거듭 식단을 조절하시라 눈물로 간청했지만 그 간언은 산더미처럼 쌓인 국정과제와 극심한 스트레스 앞에 힘을 잃기 일쑤였습니다. 어쩌면 그에게 음식이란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를 넘어 온 나라의 무게를 짊어진 한 인간이 기댈 수 있었던 마지막 위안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타고난 체질이라는 운명적 조건과 스스로의 선택이 빚어낸 식습관이라는 결과가 마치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위대한 업적 뒤에 가려진 그의 식탐과 고뇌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묘한 공감과 함께 안타까움을 자아내게 만듭니다.
성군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그가 겪어야 했던 고통의 깊이가 느껴지는 대목이죠. 그렇다면 세종은 자신의 운명 앞에 그저 좌절하고만 있었을까요? 기록은 그가 결코 자신의 병약함을 숙명으로만 받아들이지 않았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그리고 한 나라의 군주로서 자신의 몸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던 흔적들이 곳곳에 남아있죠. 왕의 건강을 위해 전국의 이름난 약재들이 쉴 새 없이 진상되었고 어의들은 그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잠시나마 격무의 무게를 내려놓고 심신을 달래기 위해 찾았던 곳이 바로 온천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귀한 약과 좋은 휴식도 매일같이 산처럼 쌓이는 국정과 씨름해야 하는 왕의 숙명 앞에서는 한계가 명확했습니다. 잠시 숨을 돌리면 파도처럼 밀려오는 상소와 격무는 그의 의지와 상관없이 몸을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적이었죠. 눈병이 깊어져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밤늦도록 책을 손에서 놓지 못했고 극심한 통증에 시달리면서도 백성을 위한 정책을 논하는 경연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왕이라는 자리가 그에게 요구하는 책임의 무게가 그만큼 무거웠기 때문입니다. 결국 위대한 군주조차 자신의 타고난 체질과 평생을 짊어져야 했던 과업의 압박이라는 거대한 벽을 완전히 넘어서지는 못했던 셈입니다. 스스로의 욕망을 다스리는 문제와는 또 다른 차원의 피할 수 없는 한계와 마주해야 했던 그의 인간적인 고뇌가 깊이 느껴지는 부분이죠. 어쩌면 그는 자신의 육체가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직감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세종이라는 인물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마주하게 됩니다. 그의 진정한 위대함은 병없이 건강하게 모든 업적을 이뤄냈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반대였죠. 그는 자신의 육체적 고통과 한계를 딛고 일어서서 그 모든 것을 백성을 위한 헌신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고통 속에서 백성을 위한 글자, 훈민정음을 창제했고 온몸이 쑤시는 통증을 견디며 과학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운명적 한계와 인간적인 욕망의 굴레 속에서 좌절하는 대신 그것을 끌어안고 더 위대한 가치를 향해 나아갔던 겁니다. 육체의 쇠약함이 오히려 그의 정신을 더욱 강하게 단련시켰고 자신의 고통이 깊어질수록 백성들의 삶을 더 깊이 헤아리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성군이라는 찬란한 이름 뒤에는 이처럼 자신의 한계와 치열하게 싸워야 했던 한 인간의 위대한 투쟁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세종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한 사람의 삶은 타고난 조건이나 환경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 모든 한계를 끌어안고 어떤 선택을 하며 무엇을 위해 자신의 삶을 불태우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질 수 있다는 진실 말입니다. 병약한 인간 이도, 리도, 가 그 모든 고통을 이겨내고 위대한 성군 세종으로 역사에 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 고통을 넘어선 곳에 백성을 향한 그의 위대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세종이 자신의 운명과 한계를 그저 받아들이기만 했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누구보다 치열하게 자신의 육체와 싸웠던 군주로 기록되어야 마땅할 겁니다. 조선왕조실록을 살펴보면 국정의 그 살인적인 중압감 속에서도 건강을 되찾기 위한 그의 처절한 노력들이 곳곳에서 발견되죠. 온양의 온천으로 행차하여 지친 몸을 돌보는가 하면 어의들의 권고에 따라 몸에 좋은 약재를 꾸준히 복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마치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도 같았습니다. 잠시 건강을 회복하는 듯하다가도 과도한 스트레스와 밤샘 업무가 곧바로 그를 다시 병상으로 밀어넣는 악순환이 반복되었던 것이죠. 위대한 성군이기 이전에 그 역시 자신의 몸을 온전히 다스리기 어려웠던 한 명의 인간이었습니다. 결국 위대한 왕 세종의 이야기는 한 인간이 자신의 타고난 운명과 욕망의 한계를 어떻게 마주하는가에 대한 장엄한 서사시와도 같습니다. 그는 자신의 육체적 고통을 완벽하게 극복하지는 못했습니다. 평생을 따라다닌 지병과 식탐이라는 인간적 약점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지도 못했죠. 하지만 그의 위대함은 바로 그 지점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는 그 모든 고통과 한계를 외면하거나 좌절하는 대신 그것들을 자신의 삶의 일부로 온전히 짊어지고 나아가기를 선택했습니다. 자신의 몸이 쓰러져가는 것을 느끼면서도 백성을 향한 그의 의지는 단 한순간도 꺾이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겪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알기에 그는 아픈 백성들의 마음을 더 깊이 헤아릴 수 있었습니다. 눈이 어두워지는 절망 속에서도 어떻게든 백성들이 쉽게 읽고 쓸 수 있는 글자를 만들고자 했던 그의 열망은 그래서 더욱 뜨거웠던 것이 아닐까요? 결국 세종대왕의 삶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진정한 위대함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모든 약점을 극복한 완벽한 상태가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끌어안고서라도 더 높은 가치를 향해 나아가는 그 고결한 정신에 있는 것이 아닐까요?
성군이라는 화려한 이름 뒤에 가려진 병약한 인간 이도의 고뇌, 그 깊은 어둠이 있었기에 세종이라는 별은 조선의 역사 속에서 가장 찬란하게 빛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통째로 불태워 백성을 위한 길을 밝힌 진정 위대한 군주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종대왕의 이야기를 다시 돌아보는 이유는 단순히 과거의 위인을 칭송하기 위함만은 아닐 겁니다. 그의 삶은 시대를 넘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과 통찰을 주기 때문이죠. 타고난 체질과 환경, 그리고 스스로 만들어가는 생활 습관이 한 사람의 인생에 얼마나 거대한 영향을 미치는지 그의 이야기는 생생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단 육백 년 전 군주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과도한 업무와 스트레스, 그리고 달콤한 위안을 주는 자극적인 음식들. 위대한 성군조차 평생을 씨름해야 했던 이 문제들은 놀랍도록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닮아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모두 저마다의 한계와 약점을 지닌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운명처럼 느껴져 좌절하기도 하고 벗어나고 싶은 욕망에 휩싸이기도 하죠. 하지만 세종의 삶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모든 한계 속에서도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떤 가치를 위해 살아갈 것인가에 따라 삶의 의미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요. 자신의 몸을 돌보는 일과 세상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일 사이의 균형을 찾아야 하는 것은 왕에게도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주어진 영원한 숙제일지 모릅니다. 세종대왕의 이야기는 바로 그 숙명적인 질문 앞에서 고뇌하고 노력했던 한 위대한 인간의 기록입니다. 그는 완벽한 영웅이 아니었기에 오히려 더욱 위대했으며 자신의 고통을 백성을 향한 사랑으로 승화시켰기에 우리는 그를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삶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그 한계를 넘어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려 했던 인간 세종의 위대한 정신을 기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신의 운명과 숙명 앞에서 고뇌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던 그의 삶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줄 것입니다.